예, 지금 호박 좀 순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, 호박이, 호박도 다른 어, 작물, 예, 다른 작물들처럼 이것 호박도 순치기를 좀 해줘야 되겠더라고요. 보니까 이 처음에 올렸던, 올렸던 호박이 잘 자라고 있었는데 요렇게 됐어요. 이유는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음, 벌레 때문은 아닌 걸로 보이고요. 영양분이, 영양분이 부족할 일은 없어요. 이 흙은. 음, 뭐 석회가 부족하다? 석회가 부족하진 않겠지. 어쨌든 석회를 <clears throat> 조금 더 해놨는데, 아, 일단 이 수정이 안 되는 거죠. 벌이 없어요. 벌이 아예 없어서 이 도시에서 수정을 할 방법이 없는 거죠. 이게 지금. 음, 그래도 뭐 어찌됐든 순을 좀 쳐놓고 보도록 하죠. 어, 지금 그 주된 줄기하고 곁줄기하고 어, 두 개나 세 개를 키운다고들 얘기를 하는데, 어, 보시다시피 아주 여러 갈래로 어, 나와가지고 어떤 게 주된 거고 어떤 게 곁가지고 어떤 게 주된 줄기인지 알 수가 없어요. 음. 처음에 잘했어야 되는데 이것도 떨어지겠구나. 이것도 지금 수정이 안 된 게 분명하죠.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, 그런 거는. 그런데 이거, 이게 지금 병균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버리라고 하던데, 음, 버려야죠. 봅시다. 어떻게 해야 되나. 이걸 따줘야 되나? 좀 아깝긴 하지만 아까울 게 어디 있습니까? 따는 거지 그냥. 주된 줄기가 어떤 거냐? 아, 알 수가 없다. 어떤 게 주된 줄기인지 알 수도 없고, 그리고 음, 이게 지금 아, 그렇게 크게 노지처럼 그렇게 크게 막 자라고 있는 상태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어, 줄기를 주된 거든 곁, 곁줄기든 어, 두 개 또는 세 개만 남겨두고 싹 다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주된 걸로 보이는데 요거, 그죠? 요거, 요거, 요런 거는 따주면 되겠죠.